같이 여행 오신 아저씨 3만 보 걸었다고 좋아하셔. 시킨 거예요, 시킨 거. 근데 시켰다고 시켰어. 근데 제 핸드폰 갤럭시에는 28,000보라고. 왜 2,000보 차이가 날까? 갤럭시가 조금 더 둔감할 수도 있고, 아이폰이 더 <laughs> 아이폰이 더 민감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뭐.
네가 이거 할 때는
그리고 내가 밥을 먹고 있을 때 뭐 돌아다니기 뭐 저보다 좀 더, 아, 내가 아까 전에 저기 딴 데 있었는데 그때도 30분 더 걸으셨답니다. 여하튼 와, 하루에 거의 뭐 3만 보씩 걸으니까 이 다리가 탱탱 부어가지고 오, 운동할 필요가 없어. 등산도 갈 필요 없어. 장난 아니야.